안녕하세요. 어제 간암 일 차 치료제 글로벌 임상 삼 상 환자 모집이 마무리 단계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장 끝날 때 나왔는데요. 세 시 십구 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전날에는 급등하고 갭이 떴던 거와 달리 이번에는 주가에 큰 변동 없이 마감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구 년 중반부터 환자 모집을 했는데 일 년 만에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요 간암 일 차 치료제도 임상이 끝나갈 때쯤 또 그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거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자, 이 임상 삼 상이 언제쯤 끝나는지 그 기간을 보는 게 이번 영상의 목적입니다. 다양한 자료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켈로그 콤프로스트 경영대학원의 조사 자료를 보니까 임상 삼 상 기간은 이 년에서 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공 확률은 육십일 퍼센트라고 적혀 있고요. 자, 이것만 봐도 어제 기사가 나왔을 때 그렇게 큰 반응이 없었던 게 아직 결과가 나오려면은 이, 삼 년이 걸리니까 지금 당장 시장에서는 이슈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다들 엔디에이를 말하고 있죠, 지금. 자, 그래서 어쨌든 자, 이에서 사 년이 걸린다. 그런데 생각보다 통과 확률이 높죠. 왜냐면은 일 상, 이 상을 거치고서 삼 상까지 왔다는 것은 부작용이랑 효능이 어느 정도 검증이 돼서 삼 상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임상 삼 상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앞에서 검증을 거치고 올라와서 어느 정도는 근본이 있다, 어느 정도는 근본이 있는 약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부작용이 심하거나 효능이 없었다면은 일 상, 이 상에서 이미 탈락을 합니다. 자, 이제 또 다른 글을 보면은 여기도 이제 임상 삼 상이 기간이 이에서 사 년, 성공률은 육십 퍼센트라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 상에서 유효성을 어느 정도 통과한 것이 삼 상으로 들어가고 다양한 지역에서 여러 인종을 포함해야 된다. 지금 에이치엘비는 글로벌 임상 삼 상이거든요. 그래서 환자들도 뭐 당연히 한국, 중국, 미국, 유럽, 대만 요런 곳에서 전부 임상이 진행 중입니다. 그 다음에 해당 환자들의 수가 오백십 명인데요. 굉장히 많은 숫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임상시험을 하려는 기업들이 환자 모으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환자 입장에서도 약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여야, 아직 시판은 되지 않았지만은 가능성이 있어 보여야 참여를 할 마음이 들잖아요. 자, 그런데 이 오백십 명을 거의 다 모았다는 겁니다. 일 년 만에. 자, 그 이유는 지금 아파티닙이 중국에서 잘 나가고 있죠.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이 돼서 시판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환자들도 지금 임상에 참여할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 년 만에 모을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자료, 신약 개발 단계별 성공 확률을 보면은, 자, 여기 임상 삼 상에서 그 다음 단계까지가 육십 퍼센트, 여기도 마찬가지 소요기간은 삼 년으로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세 가지를 봤는데 지금 이 년에서 삼 년이 임상 삼 상 기간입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임상 삼 상이 끝난다고 해서 반드시 승인까지 이어지는 건 아니죠. 실패할 확률도 있는데 그게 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판매 승인 신청이 팔십오 퍼센트죠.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는 승인을 못 받을 확률이다. 자, 이쯤에서 우리가 옛날에 봤었던 그런 임상 단계별 성공 가능성도 간단하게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극악의 확률이 임상 이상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로 한번 제대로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효능이랑 부작용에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되지 않는다면 다음 단계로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일상은 우리가 그 투여량 같은 것들 간단한 마음으로 정상인을 대상으로 이제 tolerable 한지 본다면은 이상부터는 이제 효능이랑 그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보기 때문에 여기가 가장 확률이 낮고, 이제 일 상, 이 상을 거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부작용 효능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삼 상은 오히려 성공 가능성이 오십팔 점 일 퍼센트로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 상, 이 상, 삼 상 각각 성공 가능성이 육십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팔 점 일 퍼센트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엔디에이도 확률이 있습니다. 엔디에이를 한다고서 전부 다 승인되는 건 아니죠. 아까 봤듯이 십오 퍼센트는 엔디에이를 신청했지만 신약 승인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사례들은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공부를 해봤었죠. 자, 어쨌든 임상 삼 상이 끝나고 엔디에이를 신청하면 확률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 자, 그래서 베팅을 해본다면은 팔십오 퍼센트니까 성공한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걸 알 수 있죠. 팔십오 퍼센트. 자, 그리고 요 단계들을 각각 전부 다 계산을 해보면은 일 상부터 신약 승인까지 확률을 보니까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실패한다는 거죠. 열 개 중에 하나. 우리가 아이템 업그레이드 하려면 주문서 바르잖아요. 뭐 십 퍼센트 확률 주문서를 바르면은 그거 막 계속 바르는데 막 다 팡팡팡 터지다가 결국에 하나 딱 성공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신약 개발이 리스크가 굉장히 크지만은 성공했을 경우에는 보상이 굉장히 큰 그런 사업이고요. 자, 여기 있는 구 점 육 퍼센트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제가 엑셀에 계산해서 가져왔습니다. 여기 육십삼 퍼센트랑 일 상, 이 상, 삼 상, 엔디에이까지 확률을 전부 다 곱해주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 점 육 퍼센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여기 확률들을 전부 다 곱해주면은 구 점 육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일보다 작은 숫자를 계속해서 곱해주면은 그 숫자는 더 작아지게 되죠. 그렇게 해서 나온 게 구 점 육 퍼센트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있던 걸로 다시 넘어와서 국내 개발 신약의 기술개발 소요기간 분석 논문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살펴보면은 임상 삼 상이 얼마나 걸리느냐. 자, 바로 그 평균적으로 이 점 사 년 기간이 보고되었습니다. 아, 개발 기간이 임상 일 상은 일 점 칠 년, 이 상은 이 점 사 년, 삼 상이 이 점 사 년. 그러니까 이 상이랑 삼 상이 지금 둘 다 이 점 사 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엔디에이 제출 이후에 허가까지의 기간이 평균 일 점 이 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엔디에이를 신청하고 나서 또 일 점 이 년이 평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약 허가 받는 데까지 정말 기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신약 개발이 뭐 십 년 이상 걸린다고 하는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엔디에이 신청 후 허가 기간까지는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종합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뭐 때에 따라서는 한 달 만에 허가가 나온 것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례들까지 다 합쳐가지고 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팔 개월, 육 개월 막 각각 뭐 빠르게 나온 거는 한 달 만에 나온 것도 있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종합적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에이치엘비에서 간암 일 차 치료제 글로벌 임상 삼 상 환자 모집이 마무리 단계고, 자, 임상 삼 상 기간은 이 년에서 사 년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해당 임상시험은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고요. 중국에서 아파티닙 단독으로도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캄렐리주맙이랑 병용을 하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나면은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길 텐데요. 임상 삼 상 기간이 지금 이 년부터 삼 년이라고 했는데 이게 환자 모집부터인지 환자 모집 후부터인지가 궁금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에이치엘비가 지금 일 년 동안 환자를 모았잖아요. 이것도 임상기간에 포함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것은 별개로 지금부터 임상 삼 상 기간을 재는 건지 요게 궁금할 수가 있는데, 자, 관련 논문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부터 이, 삼 년이냐 아니면 앞에 일 년을 포함해서 이, 삼 년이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여기 내려가서 보면은 임상기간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 자, 임상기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게 바로 임상시험 개시 단계에서 가장 많은 기간이 소요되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상시험이 많이 걸리는 이유는 요 임상 개시, 이니시에이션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자, 요게 뭐냐? 바로 임상시험 기준에 충족하는 적합한 환자군을 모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자 모집하는 게 바로 임상시험 개시, 이니시에이션 단계인데 요게 기간이 가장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임상시험 기간이 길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 년 동안 환자 모집을 했던 요것도 포함이라는 뜻이죠. 환자 모집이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데 요것을 일 년 만에 마무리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포함해서 이, 삼 년 뒤면은 임상 삼 상이 마무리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게, 이 환자 모집이 일 년여 만에 마무리를 했다는 것은 곧 임상 기간을 좀 더 단축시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빠르게 종료를 할 수 있게 시간을 단축시켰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임상 삼 상에 대한 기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